이! 엄마, 이!
어, 저기 있다.
어? 깜짝이야.
왜?
이!
누구 왔어? 누구 보여?
채은아!
안녕. 안녕. 누가 타고 있을까?
채은이?
채은이는 여기 있는데. 또 누구 있을까?
누구세요?
엄마.
엄마.
엄마?
저기요! <laughs> 저기요 타고 있다고?
아니, 다윤이, 다윤이가 타고 있으면 또 누가 타고 있어?
최준 씨! 최준 씨가 민준이 형아.
민준이 형아랑.
지유. 친구들 말하는 거 아니었어?
응, 준이 이제 앞으로 가. 이모 따라가. 안녕. 어, 안녕. 어, 준아 이제 들어와.
준이
괜찮아?
뭐 줄까?
어, 손으로 하지 마. 준아, 엄마 해줄게.
나도 저기야.
어?
이거 안 하고 싶어. 하고
준아, 한 번 같이 해줘.
아니요.
한 번 같이 하라고. 친구가 하고 싶은 거 한 번 해주고 그 다음에 준이가 하고 싶은 거 하면 되잖아.
엄마, 엄마도 엄마 아니.
어?
뽀해졌어.
준아, 준아. 뭐해?
보고 있어.
아, 어, 먹을 때도 장난 아니다.
엄마, 너 엄마. 아! 테니스, 테니스, 테니스.
어머.
붙어보세요. 이렇게 벽에.
귀여워.
벽에 붙이는 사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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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저, 여기 그만, 왜, 왜?
지호야, 지우 옆에 잠깐만 서봐.
지호야.
아, 지- 아 준이 옆에 쓰고 싶어?
지호 옆에 서봐.
준이 옆에 서?
지호야, 안 서면은, 안 서면 안, 못, 안 가. 지호야.
최준 빨리 서. 다 섰어. 아, 벽에 붙어, 벽에.
지호야. 마지호. 마지호.
여기 보세요.
아, 예뻐라.
채인이도 고개 들고. 채인이 고개 들고.
아, 너무 예쁘다.
메롱 해봐. 메롱. 지호야.
어, 데이지 꽃이네, 준아.
돼지?
아이고.
보라색 돼지.
지호야. 지호야, 못 잤어?
엄마 언제 먹어? 안 돼. 여기 있어.
크게. 후! 해야지.
우와, 상추다.
<laughs> 한 줄기차 잘 지키네.
근데 눈,
응.
난 재활용 프로젝트하고
채연이 찍고.
어, 너무 귀엽다, 진짜.
어머, 저기 봐.
공부한다, 공부한다.
옛날, 옛날에는 학교가 이렇게 있었어. 이렇게 학교가 이런 데서 책을 보고.
얘들아.
내가 해볼 거야. 내가 웃기고.
좋아, 좋아, 좋아.
감사합니다.
민준아.
아, 지호가 근데 정면을 많이 못 봤어.
아우, 저 사진 찍는 게 너무
힘들지?
우리 저 앞에 가서 모래놀이 할까, 얘들아? 사진 다 찍.
응.
가자, 우리 뭐. 어, 저기 가서 애들 그냥 놀라 그러고 우리 저기서 커피 마시자. 야, 그거 뽑아와. 저 묻지 말고 가져와. 어, 구해줘, 구해줘. 데리고 와. 저렇게 데리고 와. 일로 가자. 가자!
지호야, 가자.
네. 아! 몇 번 보다니.
왕언니 화나셨어, 지금 얘들아.
내가 본 이, 이래로 가.
준아, 다리 걷어야 돼. 준아, 들어가고 싶으면 다리 걷어야 돼. 다리 걷어. 채준 다리 걷어야 된다고. 준아, 다시 찾기 힘들어.
다, 다, 잠깐만, 너 생일 며칠이야?
여기, 여기, 이건 엄마 주고 놀아. 물에서. 알겠지?
싫어.
근데 물에다 놓으면은 없어져.
근데 생일 며칠이에요?
준이 일월 이십팔일이야.
그래, 생일 때 다시 사줄게요. 생일 때 다시 사줄게요. 난 안 차가운데. 잠깐만, 생일 때 사줄게요.
준아, 지호가 생일 때 사준대. 집에 가서 또 사자. 다시 사자.
밖에 없잖아.
다시 사면 돼, 준아. 어? 근데 이 바다에서는 찾을 수가 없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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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머리 아저씨? 대머리 아저씨도 어디로 가버렸나 봐. 고봐, 엄마가 바다에서는 잃어버릴 수 있다고 했지. 또, 또 흘러 내려가, 준아. 꽉 잡고 있어. 어, 아니야, 준아. 어, 지호야, 그냥 냅둬. 어, 냅둬, 냅둬.
그냥 냅둬. 야, 그냥 냅둬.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어?
준이 줘, 준이 줘.
어, 준아. 지호가 걱정돼서 그런 거야. 어?
뭐야?
자세 뭐죠? 자세 뭐냐고요? <laughs>
세상을 건장 아저씨처럼.
뭐가?
마트 가요.
맥주 사요. 해수견 유명탱 신었네? 프리들 신었네?
어, 맞아. 그거 그, 막 그때 샀대. 오픈하기 전에.
아, 진짜?
아니 근데 이게 어른 거는
왜? <laughs> 왜 그러시죠?
너무 영상을 잘 찍으셔가지고.
맛있지? 맛있어, 지호야?
쫀득, 맛있지?
먹고 먹어. 쫀득. 아니야? 아니야? 왜?
칼국수 먹어야 돼.
오! 헉! 와! 세롬이 이모 최고!
마늘.
그러네.
근데.
아니 근데 거기 되게 허름해.
아, 그래? 그런 데가 아니야?
먹었어.
잘했어, 이쁘다.
여기가 맞나 싶을 정도로.
아이고 아이고.
이거 걸치고 놀자.
나연아. 나연아.
진짜?
어떻게?
아, 하지 마. 어떻게?
나 이쪽으로 할게.
아, 그러면 이슬이가, 이슬이가, 야, 그 한꺼번에 하는 거야? 사진이야?
어? 아니, 영상이야.
영상이야. 아, 그래?
뭐 어떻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귀여워, 씨.
하고 있어?
했어, 했어, 하긴 했어.
아, 했어?
아니 근데 이걸 하려면 이렇게 해서 하는 게 아니고 이 사람이 아예 안 보이게 안 보이게 섰다가 이렇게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섰다가 이렇게 했다가 나 다 서야 돼.
아, 그래. 아, 근데 이것도 이럴 것 같아.
아, 그치. 내가 제일 앞에 서야지.
엄마 봐봐.
와, 잘한다, 지유.
아, 나는 뭐야?
어, 보여줘, 지유야.
엄마 왜 새가 여기 있어요?
와.
엄마 달걀은? 아, 나가
어, 표정이 너무 안 예뻐. 삐져가지고, 준이. <laughs> 아, 예뻐라.
난 민준이 오빠랑 같이 타고 싶은데.
준아, 여행 재밌었어?
네. 아윤이네랑 같이 가야 되나?
뭐가 제일 재밌었어?
엄마,
다 재밌었어?
그 나머지랑 같이 탈 수 있나?
또 오고 싶어? 다음에 아빠랑 또 오자.
엄마 나 민준이 오빠 같이
알았지?
보고 싶대.
탈래. 나, 나 맞아.
그래, 지호는 주민이랑 같이 가자, 그러면.
응.
엄마 나 민준이랑
어떻게 그러면, 야, 주민이랑 셋이서 같이.
준아, 가자.
바다 있는 거 찾아.
준아, 간다. 사람들 다 간다. 친구들 다 간다.
피노.
어? 피나? 어디? 헉? 조금 아물었는데, 준아?
기다려, 지워. 내가 본의 아니게, 본의 아니게 진짜 칼질해서 먹어야 되겠는데, 이거? 어.
민준아, 포크로 잡고 잘라.
왜?
어, 기다려.
저도 하나만 더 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어. 어, 그거 여기 껍질에다가 뱉어주나.
수가 있잖아. 자, 손 들고 제 저는 어디로 들어간지 알 것 같습니다. 좀 들어봐봐. 우리 친구가 제일 먼저 돌진해서 어디로 들어갈까? 벽으로? 아, 우리 친구 영화를 너무 많이 봤어요. 자, 지팡이 준비! 지팡이 준비!
준비!
책장을 향해서 크게 해줍니다. 자, 우리 마법의 주문 준비! 시작!
알로호모라.
와, 우리 친구들 박수 소리 얼마나 크게 나오는지 한번 선생님 들어보겠어. 간다! 좋아, 그러면 선생님 첫 번째 약속부터 알려줘 볼게. 자, 첫 번째 약속은 지금부터 우리 친구들 앉아있는 자리에서 절대로 일어나면 안 돼요. 우리 친구들 막 엄마 아빠 이거 자석 아니에요. 뗐다 붙였다 하는 거 아니야. <laughs> 자, 어떻게 우리 친구들 마술 공연 즐길 준비 됐어요? 네! 그렇다면 다 같이 박수와 함성! 좋아, 잘하고 있어.
어, 여기서 택시 타고 갔는데. 맞아, 맞아. 무슨 영화? 왜? 무슨 영화?
뒤로 앉으세요. 앉으세요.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when leaving the train.
即将到达。